지난번에 집어쳐!
이게 무슨...
집어쳐!
이게 무슨... 이보시오, 의사 양반!
김도환이다.
이게 무슨... 이보시오, 김도환 대장! 나 좀 살려주시오.
집어쳐!
이 나라 좀 망해! 모두가 김도환이하고 안비들이야. 이거 큰일 났구만. 아휴, 영락없이 여기서 죽게 생겼구만. 이보시오, 의사 양반!
김도환이다.
무슨 소리야?
날 거야, 날 거야!
제발 용서해 주세요. 날 쏘시오. 날.
안 하세요, 어머니. 용서해 주시오, 제발.
집어쳐!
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